make up 구성하다 화장하다 make out 알아듣다 작성하다 make over 개조하다 바꾸다 make up for 보상하다 메우다 make do with 임시변통으로 때우다 만족하다 Make away with. 무엇을 가지고 도망치다 make off 급히 떠나다 도망치다 make for 어딘가로 향하다 make o f 이해하다 무엇이라고 생각하다 make it 해내다 시간 안에 도착하다.